안녕하세요. 땅땅 무슨 땅입니다. 서울 수도권을 봤을 때 강남을 기준으로 해서 동남진하고 있다. 강남의 동쪽과 남쪽으로 개발이 되기 때문에 동남쪽을 투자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많죠. 강남의 동남권으로 어떤 지역이 있는지, 어떤 아파트가 입지가 좋은지 오늘 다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아직까지도 땅땅 무슨 땅을 구독 안 하신 분들 있으면은 한 분도 빠짐없이 요 밑에 구독 버튼 누르고 부동산 소식 전해 들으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강남이 동진하면서 제일 먼저 강남 삼 구가 된 곳이 잠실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근데 이 잠실에서 멈추지 않고 계속해서 동진을 해 나가서 우리가 강남 사 구다 하는 곳이 강동 쪽에서도 고덕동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평택 고덕 신도시 아니고요. 서울 고덕동입니다. 고덕동을 보면 일단 지하철 오 호선이 지나갑니다. 오 호선이 굽은다리 명일, 고덕역, 상일동역 이런 식으로 해서 미사로 넘어가는데, 우리가 관심 갖고 봐야 되는 곳은 예전에는 래미안 힐스테이트 고덕, 고래힐을 많이 봤는데 지금 대장이라고 하면은 고덕 그라시움과 아르테온을 볼 수 있거든요. 그런데 그런데 구 호선이 고덕역으로 연장되는 소식, 지하철 구 호선은 뭐죠? 서울 강남과 여의도, 마곡을 통과하는 황금노선이잖아요. 황금노선이 고덕 쪽으로 오면서 고덕 그라시움이 관심이 대폭 높아졌습니다. 그 중에서도 지하철역과 가까운 쪽 동들이 로얄이라고 볼 수 있겠죠. 물론 고덕 센트럴 아이파크나 고덕 자이도 관심을 많이 갖는 곳인데 자금 여력이 된다면 그라시움 보시는 게 좋겠다. 고덕역 남쪽으로 해서 학원가도 점점 팽창하고 있기 때문에 자녀들 키우는 입장에서도 그라시움만큼 좋은 데가 없죠. 여기서 더 동쪽으로 간다, 동진한다 보면은 미사를 볼 수 있겠습니다. 미사도 결국에는 구 호선 연장, 이게 가장 큰 호재거든요. 그런 차원에서 상권도 끼고 있고 교통 호재도 있는 미사 강변 스타일스, 미사 강변 센트리버 아파트, 리슈빌 요런 쪽을 보시고 자금 여력이 조금 안 된다 하면은 지하철 오 호선도 가까우면서 구 호선도 뭐 도보로 갈 수 있죠. 강변 파밀리에, 강변도시 십삼 단지 뭐 요런 것도 관심 갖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파밀리에 쪽은 조정 경기장 전망이 되는 뭐 그런 것도 있는데 이쪽이 개발이 되면은 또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더 가면은 하남이 나오고 하남 교산 삼 기 신도시가 들어옵니다. 삼 기 신도시가 들어오고 삼 호선이나 지티엑스까지 연장이 된다면 삼 기 신도시 중에서는 이 교산 신도시가 좀 독보적으로 치고 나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다시 큰 지도로 돌아와서 강남에서 동남진한다고 그랬죠. 송파구 아래쪽을 보면은 위례 신도시가 있습니다. 위례 같은 경우에는 송파구 장지동, 성남시 수정구 창곡동, 하남시 학암동 이렇게 세 개 행정구역이 하나의 위례 신도시입니다. 이런 주장을 하는 분들이 있어요. 이거 그냥 하나로 통으로 묶어서 송파구로 하자 이렇게 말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하남이나 성남 입장에서는 당연히 thank you죠. 근데 이게 실제로 이루어질 가능성은 영 점 영영영영영영영일 퍼센트 거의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위례는 결국에는 위례 신사선 봐야 되잖아요. 위례 신사선이 들어오면은 강남까지 다이렉트로 연결이 됩니다. 자, 이런 노선인데요. 위례 중앙역에서 출발한 게 삼성가죠, 청담가죠, 도산공원, 신사역까지 갑니다. 강남의 핵심 일자리와 업무지구를 통과하기 때문에 이 위신선이 생기면은 서울에 또 다른 골드 노선이 생기는 겁니다. 이 위례 중앙역의 호재를 받는 곳들이 위례 신한인스빌, 삼십오 단지, 센트럴 자이, 송파 꿈의 그린, 위례 아이파크 이런 곳들이 있습니다. 일단은 신사선보다 먼저 들어오는 게 이제 위례 트램이잖아요. 트램 이런 식으로 연결이 되는데 트램만 연결이 돼도 복정역을 이용해서 강남 잠실권으로 빠르게 갈 수 있는 게 위례입니다. 물론 위례 바깥쪽 아파트 단지들도 조용하고 살기는 정말 좋아요. 근데 이왕 위례 쪽 보시면은 위신선의 호재를 받을 곳으로 봐라. 위신선 언제 착공하냐고요? 그건 저도 모르겠습니다. 언젠가 합니다. 그리고 지금 떠오르는 곳은 지하철 팔 호선 라인 중에서 팔 호선은 강남권 잠실로 연결되잖아요. 이쪽 구성남입니다. 경사도가 상당했기 때문에 분당이 개발이 된 것 같다라는 생각은 드는데 지금 이쪽에 신축이 들어오면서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현재 대장은 산성역 앞에 있는 산성역 포레스티아, 그리고 입주를 앞두고 있는 해리스톤. 저한테 정말 질문이 많은 곳이 산성역 포레스티아와 산성역 자이푸르지오고요. 남한산성역 지나서 단대 오거리 지나서 신흥역, 신흥역의 하늘채 랜더스원, 여기도 정말 저한테 질문이 많은 곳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아래 좋아요 따봉 버튼 한 번씩 다 눌러주시고, 저한테 댓글이나 이메일로 질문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렇게 하지 마시고 아래 고정 댓글 보면은 게시판 링크 달아놨거든요. 게시판에다가 질문을 자세히 남겨주시면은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내 예산이 얼만지, 투자로 사는 건지 뭐 이런 거를 자세히 좀 남겨주세요. 그리고 수진역으로 연결돼서 모란역까지 갑니다. 이 구성남이 서울이 동남진한다의 대표적인 지역이고 미리 선점하신 분들도 많이 있죠. 그 아래쪽으로 보면은 석남역 GTX를 볼 수 있는데 이쪽이 도보로 뚫리게 되면서 이매역에서부터 판교까지도 이렇게 갈 수 있게 됐습니다. 석남역 바로 앞에 아름마을, 붙들마을, 백현마을 투자가치로 다 좋고 간접적으로 호재를 받는 게 또 이매거든요. 이매촌 칠 단지, 팔 단지. 칠 단지에다가 점수를 조금 더 드릴게요. 결국에는 판교 푸르지오 그랑블이 시간이 지나도 대장인 거는 맞는데 판교 업무지구가 확장되면서 대장의 인기가 더 많아지면서 붙들마을 쪽부터 해서 아름마을, 이매촌까지 GTX의 호재와 판교 테크노밸리의 확장, 요 호재를 같이 받는 곳들입니다. 얼마 전에 제가 이매역 쪽 임장 갔었는데 어, 상당히 관심도가 높아졌다라고 볼 수 있어요. 분당으로 내려오면 결국에는 선도지구 봐야 돼요. 재건축을 동시에 다 진행할 수 없기 때문에 시범단지라던가 양지, 파크타운 이쪽이 나중에는 강남 사구가 될 거다. 재건축이 되고 나면은 수내역 이 학원가가 많은 학군지, 시범단지 이쪽들 중앙공원을 끼고 있고 정말 살기 좋습니다. 분당 투자 보시는 분들은 분당의 집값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어느 정도 자금이 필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아마 이 영상 보시고 나면은 제가 운영하는 게시판에 분당 질문이 또 많을 것 같아요. 정자동에서는 정자 역세권 구축 아파트가 아주 가치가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정자역에서 멀어질수록 투자금은 적게 들지만 시간이 지나고 나면은 역세권의 가치가 정말 높아질 곳이 정자 역세권입니다. 신분당선 따라 내려오면 수지구청역 쪽 질문하시는 분 정말 많아요. 서울 동남권 갭투자의 성지다라고 볼 수 있을 정도로 투자자들이 정말 많이 들어오는 곳이고, 워낙에 수요, 전세 수요가 많기 때문에 수지구청역 역세권 도보 십오 분 되는 곳들은 계속 관심 갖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성복역은 시간이 지나고 지나고 지나도 롯데캐슬 골드타운이 계속 대장 자리를 유지할 거고요. 엘지 빌리지, 강남 빌리지 다 괜찮다고 봅니다. 이게 광교까지 오는데 광교가 이번 상승장 때 크게 재미를 못 봤단 말이죠. 자연앤 힐스테이트, 이편한 세상 광교. 제가 지난번에도 광교 자세하게 다뤘었는데 광교역에서 너무 멀어지는 쪽은 아무래도 수요가 좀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광교 역세권을 보시고, 이게 상현역 쪽으로 와도 이름이 다 광교거든요. 근데 상현역 쪽보다는 광교 중앙역을 중심으로 보시되 이게 연장이 될 거잖아요. 광교역에서 끝나지 않고 신분당선 연장이라고 하는데 광교 중앙역에서 월드컵 경기장, 수성중 사거리, 화서와 호매실로 연결이 됩니다. 공사하고 있고 개통을 앞두고 있는데 호매실과 화서 쪽 관심 갖고 보시고, 특히 스타필드가 들어온 화서 같은 경우에는 신축인 푸르지오 브리시엘과 화서역 파크 푸르지오, 파크 푸르지오는 용적률이 너무 높아서 굉장히 좀 따닥따닥 붙어 있긴 하거든요. 근데 입지는 정말로 좋습니다. 그리고 자금이 좀 안 된다면은 화서 역세권인 이 주공 통합 재건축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이쪽이 통합 재건축 된다면은 또 대장 자리를 차지할 수 있겠죠. 아래쪽으로 초중고를 다 끼고 있습니다. 서울 강남의 동남권을 살펴보고 있는데 여기서 그만 볼까요? 아니, 그만 보기엔 좀 아쉽죠. 더 내려오면은 많은 분들이 살고 있는 관심 있는 동탄이 있습니다. 동탄은 결국에는 이 지티엑스에이가 삼성역까지 연결이 되면은 그때 정말 빛을 볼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지금도 좋은 기회라고 볼 수 있고, 우남 퍼스트빌이나 시범 더샵 센트럴, 그리고 시범 한화 꿈의 그린까지 여기 골프장 뷰죠. 롯데캐슬은 들어갈 수 있으면 언제든 좋다, 뭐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 일동탄 보는 거 좋은데 앞으로 이동탄 역세권은 정말 가치가 올라갈 것 같고, 비역세권도 용인 삼성 반도체밸리가 완성이 되면은 호수공원 라인 쪽으로 해서 이쪽 아파트들도 가치가 올라갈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동탄은 동탄 투 전체적으로 장기적으로 수요가 늘어날 수 있는 도시입니다. 더 내려가면은 오산 그리고 평택 지제까지 나오거든요. 평택 지제역은 GTX A와 C가 동시에 연장되기로 되어 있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봤을 때 가치가 있다. 하지만 가격을 싸게 잘 사야지 가치가 있는 겁니다. 결국에 중요한 것은 수익률입니다. 수익률. 지금은 고덕 신도시에도 아파트가 많고 지제역 서쪽도 개발을 하고 브레인시티에도 입주를 하고, 하지만 이곳들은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지제역을 도보로 이용할 수 있는 지제역 더샵 센트럴시티, 힐스테이트, 그리고 조금 거리는 있지만 평택 쪽에 투자 또는 삼성 일자리가 있으신 분들은 지제역 자이나 힐스테이트 지제역 퍼스티움, 여기까지도 관심을 가지셔도 좋습니다. 서울은 동남진한다라는 이야기로 오늘 여러 지역 분석해보고 아파트 이야기도 드렸는데, 오늘 영상 보신 분들은 궁금한 점 질문이 진짜 많을 것 같아요. 고정 댓글에 제가 게시판 링크 달아놨으니까 게시판 들어오셔서 질문해 주시면 제가 답을 드리겠습니다. 특히 좀 급하신 분들 있잖아요. 뭐 언제까지 집을 사야 된다던가 우리 집은 팔렸는데 집을 못 사고 있는 이런 좀 급하신 분들 질문을 다 남겨주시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땅땅 무슨 땅이었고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